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당신은 세상의 빛이라는 예수님의 아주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그 의미를 하나하나 짚어보려고 합니다.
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 나는 그냥 내가 할 일을 잘했을 뿐인데, 예를 들어 상을 받거나 착한 일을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한테 아니, 자녀 교육을 어떻게 이렇게 잘 시키셨어요? 하고 칭찬하는 경우요. 왠지 내가 칭찬받는 것보다 더 뿌듯한 순간이죠.
오늘 우리가 나눌 얘기가 바로 이런 원리입니다. 우리의 착한 행동 하나하나가 단지 나 자신에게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의 선한 행실이 어떻게 하나님께 직접적인 영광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 구절을 한번 볼까요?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너희 빛, 빛이 바로 착한 행실인 거죠. 사람들이 우리의 선한 삶을 보고 와, 대단하다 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보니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칭찬의 주인공이 우리가 아니라 결국 하나님이 되게 하라는 거죠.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아무리 우리가 착한 일을 많이 해도 먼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 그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분명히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하거든요. 아버지와 자녀, 이 관계가 먼저 성립되어야만 우리의 삶이 그분께 영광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예수님은 왜 하필 빛이라는 단어를 쓰셨을까요? 그 이유를 제대로 알려면 먼저 이 세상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알아야 해요. 성경은 이 세상을 한마디로 어둠이라고 진단하거든요.
정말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그런 캄캄한 어둠을 떠올려 보세요. 성경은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영적으로 바로 그런 상태라고 말해요.
여기서 말하는 어둠은 그냥 불 꺼진 방 같은 게 아니에요. 이건 죄 때문에 무엇가 옳고 그른지 어디로 가야 살 수 있는지 전혀 보지 못하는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기는 이게 맞다고 확신하면서 열심히 달려가는데 사실 그 길 끝이 낭떨어진 그런 무섭고 비극적인 상태인 거죠.
바로 이 캄캄한 어둠 속에서 모든 걸 바꾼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친히 빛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고 죽으심으로써 가능했습니다. 그분의 죽음과 희생이 멸망으로 가던 우리에게 이쪽이야! 하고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을 환하게 비춰준 단 하나의 빛이 된 겁니다.
자, 예수님이 그렇게 빛이 되어주셨고 이제 그 빛을 받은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정체성을 선포하세요. 이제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요. 예수님은 우리를 소금과 빛에 비유하셨어요. 소금은 짠맛으로 부패를 막고 맛을 내죠. 빛은 어둠을 밝혀 길을 보여주고요. 역할이 좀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걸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세상과는 구별되는 우리의 착하고 의로운 삶의 방식 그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어두컴컴한 세상에서 나 혼자 빛으로 산다는 게 과연 쉬운 일일까요? 지금부터는 좀 현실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빛으로 살려고 할 때 반드시 부딪히게 되는 어려움에 대해서요. 솔직히 어떠세요? 정직하게 올바르게 사는 거 쉽지 않죠? 성경도 절대 쉽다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박해라는 단어까지 쓰면서 그 어려움을 설명합니다. 박해라는 건요, 우리가 뭘 잘못해서 혼나는 게 아니에요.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옳은 일을 했는데 바로 그 이유 때문에 미움받고 힘들어지는 것. 그게 바로 박해입니다. 이게 딱 그런 경험인데요. 대학 시절의 시험 기간에 친구들이랑 우리 정직하게 시험 보자, 컨닝하지 말자 이런 캠페인을 한 적이 있어요. 와, 그랬더니 칭찬은커녕 너만 깨끗하냐? 너만 잘났어? 이런 비난이 쏟아지는 거예요. 옳은 일을 했는데도 조롱만 당했죠. 이게 바로 어둠 속에서 빛이 겪는 현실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갑자기 환한 불을 켜면 어둠 속에 있던 지저분한 것들이 다 보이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빛은 어둠 속에서 은밀하게 행해지던 잘못된 일들을 다 드러내거든요. 사람들은 자기 잘못이 드러나는 걸 본능적으로 싫어해요. 그래서 문제를 고치기보단 그 문제를 비추는 빛 자체를 꺼버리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기어코 빛으로 살아야만 하는가? 왜 그 빛을 숨기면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산 위에 있는 동네라고 하셨는데 이거 정말 기가 막힌 비유예요. 생각해보세요. 산 꼭대기에 있는 마을을 어떻게 숨겨요? 밤이 되면 불빛 때문에라도 다 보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은 좋든 싫든 세상 사람들 눈에 띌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선택지가 있는 거예요. 등불을 쳐서 모두를 비추는 등경 위에 둘 거냐? 아니면 바구니 같은 걸로 덮어서 아무 쓸모없게 만들 거냐? 어려움이 두렵고 사람들한테 미움받는 게 싫어서 내 믿음을 숨기는 건 바로 그 등불을 바구니로 덮어버리는 것과 똑같은 행동입니다.
이게 정말 무거운 책임이에요. 만약 우리가 세상과 타협해서 소금인데 짠맛을 잃어버리고 박해가 무서워서 빛을 숨겨버리면 어둠 속에서 길을 몰라 헤매는 사람들은 영원히 천국 가는 길을 찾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역할이 그만큼이나 중요한 거죠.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빛으로 오셨을 때 미움받고 박해당하셨어요. 그리고 결국 우리 모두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빛을 완성하셨죠. 그 엄청난 희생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주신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그 빛을 세상에 드러낼 차례요. 당연히 쉽지 않을 겁니다. 억울하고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럴 때마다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해버리고 싶은 유혹이 왜 없겠어요? 하지만 그걸 이겨내고 옳은 길을 가는 것, 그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위대한 결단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결론이자 우리 모두를 향한 도전입니다. 여러분의 선한 삶, 그 빛을 통해서 세상이 여러분을 보고 마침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발견하고 그분을 찬양하게 만드십시오.
오늘 내용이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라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격려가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